임영웅이 우리 집에 참외 갖다 줌이란 제목으로 글이 온라인 커뮤니티에 올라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 미담의 내용은 임영웅이 콘서트 준비 때문에 연습실 주변 이웃에 소음을 일으켜 미안하다며 참외를 이웃 주민들에게 직접 전달했다는 것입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의 글 내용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임영웅, 요즘 철이라도 비싼 저 참외를 집집마다 다니며 시끄러워 죄송하다고 직접 배달해줌. 이렇게 죄송하다 과일 돌리는 사람은 처음이었을 거이 라는 글과 함께 작성자는 참외 한 박스를 선물 받은 인증샷을 올렸습니다. 이에 대한 사람들의 반응을 알아보겠습니다. 와, 이게 가능하냐. 돈을 떠나서 시간 정성 들이는 게 장난 아니다. 멋지다. 진심 대단합니다. 항상 생각하는데 임영웅님 생각의 범위나 깊이가 좀 남다른 것 같습니다. 너무 착하고 생각이 깊네요. 진짜 멋있는 사람이다. 팬들 자랑스러울 듯. 이러는데 어떻게 임영웅 팬 활동 안 하겠어. 진짜 팬들의 자랑이겠다. 정말 임영웅님 팬들도 자신이 좋아하는 가수 때문에 자랑스러울 듯 하네요. 가수와 그 팬들은 서로 닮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임영웅님도 멋있지만 그 팬분들도 훌륭하고 멋있다고 생각합니다. 임영웅님 팬클럽 영웅시대 분들도 봉사활동뿐만 아니라 선행을 많이 한다고 하죠. 임영웅님과 임영웅 팬클럽 분들 존경스럽네요. 이런 멋진 분들 때문에 세상이 정화된다고 생각합니다. 양해를 구하는 과일 선물을 직원분들이 대신 전달만 해줘도 대단한 일인데 직접 갔다는 게 진짜 대박이다. 연습하는 곳 주변에 사시는 분들께 혹시라도 폐가 될까봐 미안한 마음을 갖는 것 자체만으로도 마음씨가 예쁘네요. 보통 사람의 경우엔 미처 생각도 못하고 넘어가는 경우가 대부분일 텐데 그 미안한 마음을 저렇게 임영웅님이 직접 찾아가서 직접 행동으로 표현한다는 게 진심 놀랍고 감동적이네요. 아니, 저렇게 인품이 좋을 수가 있는 거야. 직접 돌렸다고? 와, 인품 때문에 인기가 저절로 생기겠다. 팬이 아니었던 사람들도 임영웅님의 이런 인품을 보고 팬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니, 와, 뭐야, 이런 가수 처음 봐. 와, 진짜 대단하다. 임영웅님은 정말 섬세하고 배려심이 많은 것 같습니다. 저렇게 생각만 하는 것도 보통 사람으로서는 어려운 일인데 말이죠. 그걸 또 직접 행동으로 옮기는 모습을 보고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저렇게 예의 바른 사람 처음 봐. 임영웅 진짜 대박이네. 이래서 임영웅 임영웅 하는가 봅니다. 임영웅님 존경스럽습니다. 세상에 어떻게 저렇게 마음을 쓰지 진짜. 임영웅님은 천성이 착하고 배려심이 많은 것 같네요. 와, 주는 것까지는 그냥 미담일 수 있는데 직접 어떻게 이걸 직접 돌림. 임영웅은 진짜 사람 됐다. 정말 파도 파도 미담만 나오네요. 얼마 전 임영웅님은 팬들이 위화감을 느끼지 않도록 금액대에 상관없이 자신의 모델인 건강식품의 구매 고객 모두에게 자신의 굿즈를 줄 수 있게끔 광고주에게 조건을 내걸기도 했죠. 그리고 KBS 연말 특집 단독쇼 출연료 전액을 고생한 스태프들에게 양보하는가 하면 작년 인천에서 열린 콘서트 중 어지러움을 호소한 80대 관객의 치료비를 대납하기도 해 박수를 받았죠. 그리고 팬클럽 영웅시대 이름으로 5월 8일 어버이날을 기념하며 사랑의 열매 사회복지 공동모금회에 2억 원을 기부했습니다. 정말 임영웅님은 파도 파도 미담만 나오는 천사인 것 같습니다. 아니 대체 어디까지 생각하는 거임? 와, 나 진짜 임영웅씨 너무 호감이다. 임영웅님은 진짜 생각이 깊고 섬세하고 멋있습니다. 임영웅은 진짜 어디까지 감동을 주는 거야? 어디까지 훌륭해질 셈이지 진짜? 임영웅님은 말 나오는 것마다 감동을 주는 미담만 나오네요. 이웃분들 배려해서 참외를 직접 돌릴 생각을 하다니 배려의 아이콘이네요. 와, 대박이다. 그냥 돌리기만 해도 좋은 사람이다 할 텐데 직접 가져왔다니. 임영웅님 같은 분이 직접 다니면서 참외를 전달했는 게 진짜 멋있네요. 콘서트장도 그렇고 이런 것들 하나하나 불편한 것들을 먼저 사전에 신경 쓰고 진행한다는 게 진짜 멋있습니다. 그는 신인가요? 임영웅님은 진짜로 신인 듯합니다. 참외도 엄청 맛난 걸로 갖다 주네요. 진짜 임영웅은 미담만 넘치네. 임영웅 문화 대통령 인정. 우와, 볼수록 참 섬세하다는 생각이 든다. 멋져. 직접 한 게 진짜 대박이다. 임영웅님 진짜 존경스럽습니다. 이번 상암 콘서트 완전 대박 나시고 더욱더 승승장구하시길 기원합니다.